안녕하십니까. 스톤즈 TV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퀴어신학 두 번째 시간으로 저번 시간에는 성경에서 동성애를 죄라고 명시적으로 규정하고 있는 구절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 구절들을 퀴어 신학자들이 어떻게 죄가 아니라고 주장하는지, 그리고 그 주장이 어디서 잘못됐는지를 살펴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성경의 다른 부분에 대해서 또 동성애를 옹호하는 어떠한 주장을 펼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무래도 퀴어 신학자들은 모든 문제를 게이, 레저적으로 해석하니까 동성애 관계를 사소한 곳에서 발견합니다. 먼저 구약에 다윗과 요나단 이야기가 나옵니다. 두 사람의 매우 아름다운 그러한 우정 관계가 나오는데 퀴어들은 이것을 동성애 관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구약의 룻기에 보면 룻과 시어머니 나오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고부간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죠. 그런데 퀴어 신학자들은 그것을 서구 문학의 최초로 등장하는 레즈비언 로맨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본적으로 레즈비언 이야기라고 한다면은 그 세세한 부분에 대해서 레즈비언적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 믿음을 칭찬한 백부장, 자기 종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부탁했던 그 백부장의 이야기를 마찬가지로 게이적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백부장은 자기 하인, 그러니까 병드는 하인과 동성애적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그렇게 부탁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도 동성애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복음 13장 23절에는요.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여기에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다. 또 그 제자가 예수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바로 여기에서 무엇을 얘기를 하느냐? 둘은 동성애적 관계에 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당시는 식사하는 풍습이 기대어서 하죠. 예, 그때 충분히 그렇게 겹쳐서 누울 수 있는데 그것을 이런 식으로 해석합니다.
그리고 조직신학의 큰 주제별로 간단히 살펴보는데요. 먼저 하나님에 대해서는 퀴어 신학자들은 삼위일체는 세 사람이 동성애적 관계를 하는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말하자면 삼위일체 하나님을 세 분이 동성애 관계에 있다라고 주장하는 것이죠. 참 대단한 주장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죄에 대하여는요, 퀴어 신학에서는 동성애가 죄가 아니고 정당한 사랑의 표현의 하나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성애가 정상적이라고 하는 것이 변태적 주장이라고 합니다. 이성애를 정상이라고 하면 그것이 바로 변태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벗어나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퀴어 신학에서는 몸을 강조합니다. 성관계를 포함하여 인간의 몸으로 하는 상당히 많은 것을 성예정적인 것으로 제시합니다. 몸으로 하는 이런 경험의 장이 하나의 영적인 실천 또는 신적인 계시의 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마디로 몸으로 하는 섹스, 뭐 그런 여러 가지들을요, 신적 계시 또는 영적인 실천으로 굉장히 격상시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적인 사랑, 에로틱한 사랑이 결국은 우리를 넘어서 타인을 참으로 끌어안는 것이 되며 에로티시즘에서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성적인 사랑에 동성애적인 것이 포함되는 것은 당연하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는요, 처음 도입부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동성애적 성향이 있는 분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인간의 욕망을 다 받아들이신 분이기 때문에 동성애적 성향도 당연히 받아들이신다라고 주장합니다. 다음은 구원에 대해서입니다. 구원에 대해서는요, 구원받는 것이 동성애를 포용하며 조장하는 삶을 이야기를 합니다. 구원은 다른 것이 아니고요, 동성애를 포용하고 또 동성애를 조장하는 것을 구원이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퀴어 신학자들이 왜 그토록 퀴어가 정당하다고, 동성애가 정당하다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주장하는지, 뭐 혼자 속으로 생각하고 주장 안 할 수도 있지만 왜 주장하는지 그 이유를 살펴볼 수 있는 대목인데, 바로 구원받는 것이 동성애를 포용하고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 더 나아가서 조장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음은 교회 공동체에 대해서는요. 퀴어 신학은 동성애가 전혀 죄가 아니라고 여깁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적 지향이 다른 사람을 배제하는 교회는 교회라는 이름을 듣기에 합당치 않다고 주장합니다. 말하자면은 동성애가 잘못되었다, 동성애는 성경이 죄라고 말한다 하는 모든 교회는 교회가 아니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그들 중에 함께 있다. 마태복음 18장 20절에 하신 말씀인데 이를 어떻게 그들이 이해하느냐 하면요. 모르는 두 사람이 동성애적 관계를 가질 때 그리스도께서 그 가운데 함께 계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참 놀랍고 어처구니 없는 해석입니다. 그리고 종말론에 관하여는 별다른 주장이 없습니다. 아마 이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이 종말론일 것입니다. 이들도 어쩌면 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한 삶의 끝이 어떻게 되는지, 그렇기 때문에 그런지 종말론에 대해서는 그들은 별 주장을 하지 않습니다. 이상 간단하게 동성애를 옹호하는 신학, 바로 퀴어 신학에서 성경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분명한 것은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는 소설 같은, 소설도 사류 소설 같은 그러한 이야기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맞다고 주장하고 또 그것을 강력하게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알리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을 때 동성애를 죄라고 하는 교회는 교회가 아니라고 했듯이 마찬가지로 동성애가 정상이라고 하는 교회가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교회라고 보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분명 예수님으로부터 배척받을 것입니다. 그들은 분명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